주아야, 반짝반짝 배야? 응? 누구 배야?
내 배야.
주아 배야?
아, 주아만 타고 여기는.
주아만 타는 배야?
언니들도 타는 배.
언니들도 타는 배야? 주아 안 춥지? 주아 여기 와서 노니까 재밌어? 응?
아, 여기 배 있는데.
내일 또 올 거야? 내일은 안 올래?
내일 또 올 거야.
내일 또 온다고?
응.
내일 비 오면 어떡해?
비 와도 될 거야.
비 와도 여기서 놀 수 있어?
어.
어떡해?
비가 여기 꽉 차게 해도.
꽉 차게 해서 더 깊어지면 주아 떠내려가면 어떡해?
안 내려가.
주아 동동동동 절로 내려가면 어떡해?
아니야, 안 내려가.
<laughs> 그래?
조용하기만 해.